자, 일단 두 자연수 AB에 대해서 이제 B제곱분의 A3승의 정수 부분은 6자리수. 이거 지표 아니야. 지표 아니야. 여기 로그 없잖아. 그치? 자, 6자리수니까 로그 씌우면 지표 몇이라고? 지표가 5라고. 그러니까 로그가 있어야 지표가 있는 거야. 로그가 있어야. 그래서 너희가 로그를 씌워. 로그 B제곱분의 A3승인데, 자, 우리가 바로 쓸 수 있지. 3 로그 A에서 몇 뺀 거야? 3 로그 A에서 2 로그에 B 뺀 걸로. 이런 이제 계산 좀 익숙해졌으니까 괜찮겠어. 나누니까 빼고 앞으로 지수도 튀어나왔지. 지표가 5다. 지표가 5니까 5에서 몇 사이다? 5에서 6 사이다. 이렇게 바로 부등식 하나 나오는 거고. 마찬가지로 너희가 자 A분의 B의 제곱이 두 번째, 첫 번째야. 첫 번째. 내가 첫 번째 이게 무슨 말인지 알지? 지표 몇이다? 마이너스 1. 세 번째는 지표 몇이다? 마이너스 3. 이렇게 배웠지. 그래서 너희가 로그를 이렇게 씌워주시면, 여기다 로그 씌우면 그 뭐지, 얘가 이제 마이너스 1부터 몇 사이라는 거야? 0 사이가 된다는 건데, 이것도 바로 2로그 B에서 로그 A가 빠지니까 내가 이렇게 좀 써줄게. 그래서 한번 정리해봐. 내가 쓴 거 뭐 했나 좀 정리해봐. 진수가 6자리니까 지표는 5야. 근데 소수점 안에 첫 번째니까 지표 몇이야? 마이너스 1이야. 자, 근데 A를 물어봤네. 문제에서 A야. A니까 너희는 위, 아래. 자, 어떻게 하면 B가 없어지니? A만 남겨야 될 거 아니야? 위, 아래 어떻게 해? 더하면 B 없어지지 않아요? 더하면 로그 B 쪽가 다 없어지지 않니? 자, 더하면 2 로그 A가 남아. 그게 6, 4. 그럼 2에서 로그 A가 몇 사이? 2에서 로그 A가 3 사이. 그럼 로그 A의 지표 몇? 지표가 2. 지표가 2니까 몇 자리수? 몇 자리수? 여보세요, 몇 자리수? 지표가 2야. 지표 땅에 있다니까 지표가 2일 때 진수 몇 자리수? 세 자리수. 답이 몇 자리수? 그리고 세 자리수 쓰면 되지, 그치? 알겠어?